드디어 그란투리스모 세븐을 구매를 하였습니다. 어, 사실 나온 지 한 일 년쯤 된 작품이죠. 어, 이제서야 할인을 해서 구매를 했고, 어, 숨죽이고 있던 저의 레이싱 환경들을 다시 체크를 하고, 어, 레이싱을 똑바로 즐겨보기 위해서, 음, 다시금 꺼내 들었습니다. 어, 간만에 레이싱을 즐겨봤는데요. 실제로 예전부터 그란투리스모를 굉장히 좋아했었습니다. 처음 그란을 접한 게 아마 구십구 년도, 구십팔 년도쯤일 거예요. 어, 그란투리스모 원을 친구 집에서 어깨너머로 이 게임을 처음 봤었고, 아, 그때 라이센스 딴다고 둘이서 정말 재밌게 플레이를 했었는데, 그때 그 오프닝이, 어, 기억나서 오랜만에 다시 그란 원, 플스 원 씨디를 꺼내서, 음, 남자라면 다 알죠. 이 그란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다 아시는 이 오프닝. 또한 제 모닝콜 알람 벨 소리로도 사용됐던 이 그란투리스모 오프닝에 나왔던 이 비지엠은 그렇게 뭐 집에 있던 뭐 몇 가지 씨디들을 좀 더 봤어요. 뭐 이것저것 다 들고 있긴 한데, 뭐 이게 플스 원으로 나왔던 그란 투, 그리고 플스 투로 한글화되어서 발매되었던 그란투리스모 포, 아, 신혼 때, 어, 구매를 해서 즐겼었던 그란투리스모 파이브, 그리고 제대로 뭐 오랜 시간 즐겨보지는 못했는데, 음, 그 이후의 후속작으로 그란투리스모 식스도 플스 쓰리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본격적으로 레이싱을 즐기게 됐던 거는 사실 이 그란투리스모 파이브 프롤로그가 나왔던 그 시점이었고, 그 당시 옛날 사진들을 좀 찾아보니까 몇 장 안 남아있어요. 그래서 어, 레이싱 환경이 있는 사진을 보면 여기 우측편에 보시면은 옛날 피엔에스 구형 시트를 가지고 어, 지 이십오 핸들 연결해서 어, 그란투리스모 파이브를 어, 굉장히 재밌게 즐겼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플스포로 넘어오면서 그란투리스모 스포트가 발매가 됐죠. 이 스포트는 음, 발매되고 나서 조금 더 제대로 한번 즐겨보려고 어, 몇 가지 시도를 했었는데, 그 처음 했던 게 이 플레이시트 챌린지라는 접이식 음, 레이싱 휠 거치대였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뭐 공간을 덜 차지한다고 하는데 참 타고 내기, 내리는 게 어려워서 금방 처분을 좀 했었는데, 그란 스포트 같은 경우는 그래픽이 굉장히 좋았죠. 지금 보이는 이 그란 세븐이랑도 사실 그래픽적인 차이는 확 와닿지는 않습니다. 사실. 아니면 비가 왔을 때 약간 이래 미끄러지는 감도 같은 게 좀 차이가 나고요. 현재 즐기고 있는 제 피엔에스 스페셜 거치대입니다. 그리고 레이싱 휠은 트러스트마스터 알에스 삼백, 약간 대중적인 모델이긴 한데요. 어, 레이싱을 즐기기에는 어, 충분한 스펙으로 보입니다. 사실 페달이 어, 삼 페달짜리를 좀 하고는 싶었는데 굳이 클러치를 제가 잘 사용을 할 줄도 모르고 그냥 뭐 악셀레이터 브레이크만 있어도 충분히 될 것 같고, 가끔 이제 매뉴얼로 한다고 어, 기어봉 정도만 있어도 어, 레이싱을 즐기는데 굉장히 편안합니다. 그리고 이 시트 같은 경우는 앞뒤 조절도 되고요. 어, 등받이 기울기도 다 조절이 돼서 어, 타고 내리기도 굉장히 편하고, 제가 덩치가 좀 있거든요. 어, 그 충분한 덩치에도 어, 편안하게 장시간 게임을 즐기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아, 간만에 즐겼는데 음, 재밌네요. 그리고 그란투리스모 소장품들 일부를 좀 보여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